당신은 남쪽에서 온 소규모 딜러입니다. 약도 없고 고객도 없는 새로운 도시에서 돈 버는 수단은 한 가지뿐입니다. 일할 시간입니다. 오케이, 새로운 곳에 왔습니다. 하이랜드 포인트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핸드폰을 열어서 메시지를 읽으세요. 내가 문제가 생겼단 소식을 들었단다. 핸드폰으로 연락하지 말고 공중전화 부스를 찾아. 오케이, 바로 공중전화 부스를 찾으러 갑니다. 세상에, 목소리를 다시 듣게 되니 반가워. 우린 망했어. 연방 수사국에서 재판을 받기 전까지 나를 가뒀어. 그래도 너는 잘 피해가서 다행이다. 내가 세레나에서 살기 전에 하이랜드 포인트에서 살고 있었어. 주변에서 살기 좋은 마을은 아니지만 기회는 많아. 내 기억이 맞다면 내가 현금을 숨겨놨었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래. 시청, 분수, 운하 속, 슈퍼마켓 뒤에서 숨겨둔 돈을 찾고 알브이로 되돌아와. 뭐야 이 사람. 아저씨 뭐예요? 대화 좀 합시다. 음, 아무것도 못하네. 제일 먼저 가스테이션 밑에 운하를 발견했습니다. 돈 챙기고 두 번째로 시청 옆에 있는 분수를 찾았습니다. 음, 마지막 탐색 지역인 슈퍼마켓을 찾았습니다.
어디지? 슈퍼마켓 뒤에 여기 슈퍼마켓이구나.
오케이. 임무를 마치고 알브이로 돌아가는 중에 이상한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뭐야, 알브이로 가보니 알브이는 폭파된 상태였습니다. 어우, 내 식물들. 어떤 노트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노트에는 하이랜드 포인트에 온 걸 환영해. 여긴 우리 영토야. 방해하지 마. 티비가 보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티비 이 자식.
이런 말도 안 돼. 카르텔 벤지 가문이라고 이 마을에서 가장 강력한 카르텔이야. 문제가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터질지 몰랐네. 마을에 당분간 머물려면 모텔에 방 있는지 확인해봐. 새로운 장비가 필요하면 모텔의 북동쪽에 있는 하드웨어 스토어에 가서 화분, 모래, 물뿌리개를 구매해. 여기저기 방황하다 드디어 모텔을 찾았습니다. 여긴가? 여긴데?
응?
어... 방 좀 주세요. 네, 사무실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제 방이 있다고 하네요. 가장 가까운 데면 여기구나. 모텔 방은 구했으니 하드웨어 스토어에 가서 장비를 구할 생각을 했습니다. 신나게 약을 재배할 물건을 구매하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제가 현금 삼백 달러에 통장에 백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데 오로지 카드 결제만 받는다고 합니다. 현금을 통장에 넣기로 결심합니다. 에이, 에이티엠기 찾았죠? 얼마였지? 아, 얼마인지 보고 왔어야 되는데. 백이십오 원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한 번 더 해야 돼. 백이십오 원. 신나게 에이티엠기 미션을 완수한 직후 예상하지 못한 일이 한 번 더 발생했습니다. 어, 잠깐만. 아, 아저씨 문 닫으면 어떡해요. 혹시나 미련이 남아 어슬렁거리지만 통금 시간을 알리는 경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 듣는 경보 소리에 통금 시간인지도 모르고 어리둥절해합니다. 야, 밖에 있으면 왜 잡아간다는 거지? 어이가 없네? 왜? 왜 밖에 있으면 잡아가? 야간 통금을 하는 게 이해는 안 갔지만 보금자리가 있다는 것만으로 안심을 느꼈습니다. 게임할 수 있다. 장전하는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총소리가 계속 나는데? 여기 있어도 괜찮은 건가? 총격전 소리를 들으니 치안이 개판인 마을이란 걸 인식했습니다. 아, 바보 같아. 재밌었다. 잠자볼까? 눈을 떴더니 하드웨어 상점은 안 가고 딴짓만 하고 있는 저를 보고 계십니다. 뭐야?
던질 수도 있네. 쓰레기통에 돈을 준다는 문구가 적혀 있어서 호기심을 보입니다. 삼 점 슛! 대한민국 남자라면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삼 점 슛 넣기. 컵에 붙어서. 와, 안되네. 아, 까비. 여기서 아, 안되네. 아, 아, 자신의 분수를 자각하게 됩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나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오, 돈 주네. 아저씨, 돈 가져왔어요. 맞네, 백이십오 원. 아이템을 다 구입했더니 댄 아저씨가 저의 직업을 물어보길래 안 알려줌 하고 왔습니다. 빨리 약을 제조하려고 모텔에 왔습니다. 화분을 배치하고 모래를 깔아주고 물 집어넣고 물을 뿌려줍니다. 다 됐으면은 어, 씨앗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뒤늦게 씨앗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삼촌이 해결 방안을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준비 다 됐지만 마초 씨앗 없지? 씨앗을 얻으려면 공급업자한테 이야기해야 돼. 내가 마을의 공급업자인 엘리트 후버씨한테 너희 핸드폰 번호 넘겼어. 엘리트 후버씨한테 씨앗 달라고 메시지 보내봐. 내가 보증해서 돈은 나중에 지불해도 돼. 안녕, 우린 상호협력 관계야. 너가 원하는 마초 씨앗이 있으면 나한테 말해. 넬슨이 보증해줬으니 상품 먼저 받고 나중에 결제해도 돼. 씨앗이 필요해요. 한탕 크게 해보고 싶어서 한 번에 여섯 개를 구매했습니다. 주문 받았어. 세 시간 정도 걸릴 거야. 빚을 갚고 싶어요. 빚을 갚고 싶다면 내 금고에 현금을 넣어. 금고는 댄의 하워드 가게 뒤쪽에 있어. 씨앗이 오기까지 시간이 걸리니 잠시 여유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 이때까지는 몰랐습니다. 제게 다가올 운명을.
잠깐만. 오씨, 깜짝이야. 나 아무것도 없어요. 선량한 사람인데 지금 쓰레기 줍고 있는 선량한 사람인데. 파, 파. 오호. 어. 말보루. 돈 주세요. 야, 씨, 이렇게나 많이 했는데 십 원밖에 안 줘? 십 달러밖에 안 줘. 이봐, 폰상점 서쪽 벽에 준비해놨으니 가져가. 드디어 도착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아침에 가야겠다. 위험하다, 밤에. 아닌가? 아니요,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지티에이처럼 골목길에 들어가면 수배가 금방 풀릴 줄 알았습니다. 제 예상과는 다르게 경찰이 끝까지 따라 들어오더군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목 놓아 외쳐봐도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습니다. 계속 도망치다 의문이 들었습니다. 내가 불법적인 증거가 하나도 없는데 경찰이 어떻게 나를 체포할 수 있나? 대화가 가능하나? 잡혀보자. 아, 뭐야, 왜 체포됐어? 그런 건 없었습니다. 벌금 고지서가 날아왔는데 명목은 통행금지 위반, 체포회피로 백오십 달러를 내야 했습니다. 뭐야, 돈을 이렇게나 가져가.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개털이다, 씨. 자체 하드모드가 된 것이 원망스러운 Sam.